나 티티 탈래.
초상권 없어요.
아, 초상권 없어요?
음.
있어야 되는데.
내가 볼 때 너의 기준점은 하나도 없어.
이 이 투도어여서 상관없어. 근데 이게 다
그 순간 너는 여기서 팔십 인치 얘 말고 없어.
네.
아까 뒷좌리 없어.
아니.
뒷자리가 있어야 되는 이유가 어, 이게 되게 중요해. 나는 어쨌든 너가 닫더라도 너가 그냥 썬카로서 아 얘가 이래서 얘가 주차장에 사서 얘가 이거 사 저거 샀구나를 이해를 해주는 거야. 되게 와닿는 거야.
내가 따라갈게.
따라와.
음. 밖에서 보면 훨씬 이쁘지 않아요?
밖에서 훨씬 이쁘네요. 색깔이 색깔이 너무 이뻐요.
얘네 이제 크리스마스 색깔.
<laughs>
트렁크도 되게 넓거든? 급에서 깊어가지고 안쪽까지 있어. 트렁크 넓네. 그래갖고 그리고 튜닝은 얘는 그 원래 순정 마력이 이백십 마력이야. 마력 얘기 들으면 대충 알아. 어, 내가 지금 이백칠십 마력 세팅이거든. 이백팔십 마력인가? 근데 얘는 이런 차고 이런 뭐 키 같은 것도 다 맞춰놔서 순정이든.
맨 아래 게 스포츠 모드라고?
근데 기놓고 타. 그리고 닫아보는 것, 닫아보는 것도 이렇게 어, 닫는 중.
너무 재밌어.
닫힐 때까지 닫아야 돼. 안 열려? 얘가 얘가 순정은 아니니까.
세차. 차는 아주 그냥 관리를 잘해.
완전 다르지?
너무 다른데? 어, 완전 달라. 다른 차야.
티티는 장난감이라니까.
어, 근데 쟤, 쟤는 좋은 것도 있어.
<laughs> 왜 안 가? <laughs>
아, 재밌어, 씨. 아,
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?
너무 안정감 있고 편하고.
그치?
이거 데일리로 다녀도 좋을 것 같은데.
데일리로 좋다고? 그건
데일리로 타도 좋을 것 같은데. 근데 얘는 재밌어. 얘가 더 재밌어, 나는. 난 얘가 더 재밌어.
열려야 뚜껑 열려야 된다니까?
개인적으로.
근데 지금 안 탄 차가 있어.
콜벳.
톱해도 되는데 뚜껑도 열리는데 자연흡기야.
머스크는 완전 다른 차지.
얘는 타고 문 닫고 나니까 얘가 더 재밌어. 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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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든 게 다 신나. 뭔가 햄버거라는 게 원래 탔을 때 생각보다 다 신나.
차 주인이 없으면 문 안 열어줘.
풍선이구나. 가보자고.
<laughs> 아, 빨리 시끄럽고 좀 가! 설명충.
와우, 쉣.
조심해 그거.
네. 그래서 얘는 외관을 봐.
얘는 확실히 스포츠카다. 얘는 확실히 스포츠카야. 얘는 확실히 스포츠카네.
그리고 이 휠도 지금 이거 뭐야? 휠 봐봐, 휠. 페라리 감성. 페라리 이 휠이 되게 유명하거든?
아, 그냥 페라리에 지독하게 엮이고 싶은 남자.
페라리 사고 싶은가 보다.
휠 상태 엄청 좋잖아.
어.
이거 복원을 다 해놓은 거야. 물론 타이어도 새 거고. 아 근데 내 차는 다 타이어가 새 거야. 다 바꿨어. 이게 그 유명한 엘에스 쓰리 엔진.
엔진 좀 봤었지.
엘에스 쓰리 엔진. 육천이백 씨씨. 고장나지 않는 엔진.
안 고장나?
음. 근데 고장나면 이제 삼천만 원 나와. 근데 안 고장나. 그리고 콜벳. 레이싱 마크지.
아, 얘? 아, 얘는 확실히 스포츠다, 진짜.
어때? 뭐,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?
이제 가서 얘기할까?
오케이. 얘도 별로 보다.
맨날
제 기준으로는 엠 쓰리.
엠쓰리가 제일 마음에 들어?
그냥 뒷자리 있어서 그래.
엠 쓰리. 어, 일단 그냥 내 기준으로.
여러분, 저도 가끔은 운전을 해요. 보험도 들어져 있고. <laughs> 자주 안 해서 그렇지.
만약에 지금 키를 하나 가지고 도망갈 수 있어.
아유, 그러면 난 콜벳 타고 가지.
<laughs> 이렇게 된다니까.
음,
소름 돋았던 게 콜벳이었거든.
콜벳은 소름 돋는.
아.
아, 영상 보니까 힐링되네. 내가 약간 좀 대리 투어 하는 것 같아. 실제로 가는 것보다 훨씬 안 되겠지만.